다비치의 강민경이 좋아하는 강아지, 1500년도부터 귀부인들이 애완견으로 많이 키웠다고 하는, 뒤에서 봤을 때는 솜사탕 같기도 하고 모카솜 같기도 하고 눈사람 같기도 한 이 친구, 바로 비숑 프리제입니다. 비숑 프리제는 프랑스 강아지로 full name은 비숑 à poils frisés. 무슨 뜻이냐면은 <coughs> 곱슬거리는 털을 가진 아이다, 이런 뜻이에요. 곱슬곱슬한 한 아이들이다 보니까 일단 털이 잘 안 빠져요. 그리고 성격도 엄청 밝고 막 활발하죠. 그래서 사랑을 실은 많이 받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 비숑 특유의 그 하이바 모양을 내서 유지 관리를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그 고양이들이랑도 잘 지내요. 원래 강아지랑 고양이 뭐 앙숙이라고 하는데, 근데 비숑도 성격이 좀 온순해서 고양이랑도 잘 지내는 성격을 갖고 있고, 그 내면에 막 엄청 활발하게 막 놀고 싶은 이런 욕구들을 막 가지고 있어갖고 주체를 못하고 막 날뛰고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막 이렇게 하는 행동들을 보이는데, 이거를 비숑 타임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이런 비숑들이 2010년도에 뭐 말티즈나 푸들 이런 친구들이랑 교배가 돼가지고 조금 크기를 작게 뭐 토이 비숑 뭐 이런 식으로 개량이 돼서 나오고 이런 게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순종 비숑은 체중이 작은 애들이 한 5kg, 많이 나가는 애들은 8, 9kg까지 나가는 아주 작지는 않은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원칙적으로는 토이 비숑이라고 하는 품종 자체가 프랑스에는 없죠. 1500년도에 그 프랑스의 귀족들 있죠. 귀족들의 사모님들이 이 비숑 한 마리 정도는 끌고 샬롱에 나타나야, 아, 요즘 트렌드를 잘 아는 사모님이구나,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비숑이 어떤 귀족들 사이에서는 어떤 약간 부의 그런 상징과 대변을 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다고 하고, 프랑스 귀족들이 비숑들을 엄청 많이 키웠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타까운 흑역사가 생겨요. 1789년도에 이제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는데, 귀족들만 친 게 아니고 그때 이제 그 분노가 그 귀족들이 좋아했던 비숑들한테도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비숑들이 엄청 학살을 많이 당했다고 하는 그런 슬픈 역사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비숑이에요. 겉으로 보기엔 되게 온화하고 예쁘고 한데 그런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그 비숑의 눈망울을 보면은 갑자기 측은한 생각이 들긴 하네요. 순종 비숑이라고 하면은 보통 눈, 코 이렇게 봤을 때 요게 역삼각형을 보통 가지고 있고, 요 코 망울이 눈보다 훨씬 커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질병학적으로 접근을 하자면 비숑은 유전적으로 백내장 걸릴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비숑을 키우는 보호자분들은 아이들의 눈 상태에 대해서는 좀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고, 신경학적으로는 비숑 친구들이 이 특발성 간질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혹시 발작이나 이런 거를 하는지 이런 부분도 좀 유심히 봐야 되고, 덩치가 작은 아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소형견에서 발생이 되는 뭐 슬개골 탈구나 이런 관절 질환들도 비숑 친구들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프랑스 대혁명 당시에 학살을 받고 이랬던 슬픈 그 과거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인데 현대 사회에는 좀 더 사랑을 받고 예쁘게 키워주는 그런 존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